리버풀 FC의 첫 공식 경기는 1892년 9월 3일 에버튼 FC와의 친선 경기였고 리버풀은 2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첫 골은 리버풀 FC의 선수인 존 존스가 기록했습니다. 리버풀 FC는 1960년대 초반 축구 클럽으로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리버풀을 재정비하고 팀의 전술적 방향성을 제시하면서 클럽의 부흥을 이끌었습니다. 샹클리는 리버풀의 패싱 게임을 바탕으로 압박 축구를 도입하여 팀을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축구 스타일로 발전시켰습니다. 빌 샹클리 감독 해 리버풀은 1961-62 시즌에 일부 리그에서 2위를 차지하며 그 다음 시즌인 1964-5 시즌에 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리버풀 역사상 중요한 첫 일부 리그 우승이었습니다. 로저 헌터, 이언 스튜어트는 1960년대 초반 팀의 중요 득점원으로 샹클리의 전술을 잘 소화하며 팀의 중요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리버풀은 1964-5 시즌에 처음으로 유러피언컵, 현재의 UEFA 챔피언스 리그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 시즌에 우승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리버풀은 점차 유럽 축구에서의 입지를 다져나갔습니다.